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구월달이 넘어갔는데도요, 어, 낮 날씨는 아직까지 덥네요. 다들 몸 관리 잘 하시는 한 주가 되셨으면 하고요. 뒤쪽으로 산이 보이는데요. 네, 여기는요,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소요산에 입지한 신축 현장입니다. 어, 잔여 세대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제일 앞에 전면동은 지금 할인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 뒷동들은 다섯 개 세대만 지금 할인을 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이 막혀서 다른 세대들은 view에 대한 부분이 없지만 제가 촬영하고 있는 지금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전면동처럼 view가 나옵니다. 그러면서도 금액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부랴부랴 이 호실 촬영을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 오늘의 집도 집중해서 좀 봐주시고요. 일 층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널찍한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소요산을 도보로 오 분 이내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정말 좋으면서 금액도 저렴한 오늘의 현장 저와 같이 함께 가보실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요, 포룸인데요. 전면동이 아님에도 전면이 탁 트여 있는 그런 포룸이고요. 특가 세대로 금액을 할인 받을 수 있는, 어, 세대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위에 세 칸, 밑에 세 칸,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중간에 또 허리선반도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나가실 때 디퓨저, 손소독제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도 띄움 시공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전면에는요, 이렇게 블루톤으로 해서 여단지문으로 고급스럽게, 어, 중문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깔끔하게 준비가 되는 오늘의 특가 세대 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소등 일괄적으로 점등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 현장은요, 포룸이에요. 제가 첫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지만 포룸인데 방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소요산까지 일 호선이죠. 어, 도보 오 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 있고 주위의 경치가 너무 좋은 정말 숲세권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포룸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특가 세대입니다. 예, 중간동이들, 중간동임에도 불구하고 전면이 튀어 있어요. 거실 주방 공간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앵글 잡아드리면요. 앞에가 튀어 있어요. 예, 튀어 있고 앞쪽에가 이렇게 전면동이 있어요. 전면동이 있는데 요 호실 라인만 지금 앞쪽이 튀어 있기 때문에 거의 전면동 같은 그런 느낌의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특가로 금액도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여기까지 안내 도와드리고요. 거실과 주방 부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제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거실과 주방 공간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창이 앞쪽에도 크게 나 있고 뒤쪽에도 저렇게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 정말 잘 들어와요. 지금도 바람 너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사이즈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균형이 맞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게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지금 여기는 청소라든지 이런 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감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신발 신고 들어왔거든요. 그 부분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거실과 주방 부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전면에 이렇게 와이드하게 환기창, 전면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대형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룸인데요. 포룸 같은 경우는 보통 방 하나는 알파룸이 이용이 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글라스로 해서 가벽체를 세워 주셨고요. 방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시스템 에어컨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미닫이로 들어가면서 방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점도 소등할 수 있는 이렇게 방으로서의 역할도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이 알파룸부터 설명 좀 드려볼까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오백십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는요, 넉넉하게 여기는 삼 미터가 넘습니다. 아이방으로 주셔도 됩니다. 아이 놀이방으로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작업실이라든지 별도의 뭐 서재라든지 이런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그런 알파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침실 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외하고 거실 부분도 상당히 넉넉하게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사천삼백칠십 나옵니다. 넉넉합니다. 이쪽이 아트 월이에요. 예, 대형 티비 벽걸이 놓으셔도 되고 스탠드로 세우셔도 되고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실 벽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채광성 좋게 이렇게 픽스창 준비가 되어 있죠. 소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그 알파룸이 있기 때문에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이용할 수 있는 소파 넉넉하게 놓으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넉넉한 거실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어서 앵글 돌려서 주방 공간은요. 어, 원래 여기 지금 원목이에요. 원목으로 해서 이 그 아일랜드 식탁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를 씌워 놓으셨거든요. 어, 뭐 상하지 말라고 밑에 어, 무릎 띄운 시공 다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육 인용 식탁으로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 양문장고 두 대 들어가신 자리 넉넉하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이 주방 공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간이 정말 넉넉해요. 어머님들 주방 동선은 정말 좋다. 예, 이 안에서 김장하셔도 되고요. 뭐 별 하시는 건 다 하실 수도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부장을 위쪽에다 안 하는 대신에 이렇게 한쪽 벽면에다가 어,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빌트인으로 광파 오븐 집어넣어 드렸습니다. 하부장, 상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이드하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사각대형 싱크볼, 오픈형 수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요. 상부 쿡탑은 하이라이트 상부로 해주셨는데 요거 사용하기 불편하고 힘드시다 그러시면 가스배관, 아, 가스배관 빼놓으셨어요. 가스레인지로 바꾸셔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의 집 공간이 정말 할인을 받으셔서 이억 중반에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이 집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볼게요. 어, 보일러 겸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은 보일러 밑에 한 쌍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한 쌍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도 옆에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뒤쪽 들어가셔서 보일러도 수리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제 들어가면서 공간들 하나하나씩 설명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대형 글라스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준비되어 있어요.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없는 대신에 힘펠사의 환풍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글라스 파티션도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준비되어 있어요. 들어가 보면 샤워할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해요. 네, 넉넉하게 되어 있고 물튀김도 방지가 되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통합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 욕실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어, 하나하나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두 번째 침실이죠. 아까 알파룸 공간 안내를 드렸으니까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어, 널찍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팔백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 폭은요.
여기는 삼천백 준비되어 있습니다. 넉넉해요. 아이방 주셔도 됩니다. 삼 종 가구 다 들어가고요. 자, 세 번째 침실은 안방이에요. 한쪽 벽면은요, 이렇게 포인트로 해서 wainscoting 마감을 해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 대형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면요, 창가까지는요, 여기는 삼천백오십 준비가 되어 있죠. 넉넉합니다. 좌우 폭은요, 여기는 삼천육백구십 준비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게 대형 침대 갖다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뭐 화장대 같은 거는 부부욕실 들어간 사이 옆에 저 화장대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시스템장 해드립니다. 예, 시스템장 해드리니까 열두 자 정도 되는 시스템장에다가 옷 편안하게 집어넣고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은 벽걸이, 벽걸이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유리거울 준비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세면기, 양변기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샤워기가 이쪽에 달렸어요. 이쪽에 달렸으니까 글라스 파티션 하실 필요 없죠. 어, 몸으로 지금 앞쪽에가 물이 안 튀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부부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침실 공간은 여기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널찍하게 됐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됐고요. 방 사이즈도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어, 네 번째 침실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예, 좌우 폭은 이천팔백, 옆에 그 중간방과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창가까지는 이천구백십 넉넉합니다. 예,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니까 아이방, 어르신방, 서재, 기타 용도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에너지 절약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 특징 있는 전면동이 아니면서도 앞에가 튀어있는 포룸 타입 안내 도와드렸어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포룸 어떠셨나요? 전면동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이 들어가고요. 앞쪽에가 뻥 뚫려서 소요산을 바로 바라보실 수 있는 정말 사이즈가 좋은 포룸 오늘 현장 어떠셨나요? 편안하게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요, 이 집에 대한 자세한 안내 해드리면서 동두천 일대에 있는 신축 현장들, 예, 자세하게 다 비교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